네, 안녕하세요. 가장 빠른 코인속보 서프로입니다. 녹화 진행 현재 시각 2025년 7월 28일 월요일 오후 4시 41분입니다. 자, 여러분 오늘도 빠르게 할게요. 오늘도 여러분들에게 급등 종목 잡아드리기 전에 우선 제가 지난주에 잡아드렸었던 유니스왑 먼저 보고 갈게요. 자, 날짜 잘 보시면 2025년 7월 24일 바로 지난주죠. 바로 4일 전인데요. 제가 이날 분명히 유니스왑 분명히 급등 쏜다고 말씀드렸었죠. 자, 평단가 보시면 13,420원에 잡아드려서 현재는 15,000원이 넘어가면서 약 12%가량의 수익을 챙겨드렸습니다. 유니스왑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 자, 그 외에도 비트코인과 이더리움 그리고 XRP 장기로 종목 여전히 가져가고 있고요. 계속해서 퍼치펭귄 큰 수익 가져가고 있죠. 크로노스, 스텔라 루멘, 솔라나, 도지코인 등등 지금 전부 다 큰 수익. 자, 봉크 여전히 큰 수익으로 가져가고 있고요. 그리고 주피터와 온도파이낸스, 포켓 네트워크, 시바이누는 아직 작은 수익으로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수익들 제가 직접 운영하는 정보방에서 전부 다 100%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고요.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 가능하시니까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 한 주 시작 월요일에 제가 챙겨드릴 급등 종목은요, 바로 골렘입니다. 지금 흐름이 상당히 좋아서 빠르게 가져왔으니까 짧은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랄게요. 자, 우선 골렘 일봉 차트로 먼저 보시게 되면 눈에 띄게 보이는 패턴이 하나 보이실 텐데요. 바로 cup and handle 패턴이 형성된 모습을 보실 수가 있는데, 자, 이 패턴을 짧게 설명드리자면 여러분들께서 딱 보셔도 컵과 핸들의 모습이 보이시죠? 이런 모양에서 이름이 지어졌고 이 패턴은 상승 추세에서 보여지는데요. 이렇게 컵 모양으로 가격이 하락한 뒤에 서서히 가격을 올려주면서 여기 컵 끝부분에서 살짝 저항을 받아주다가 여기 컵 핸들 부분에서 단기적인 하락이 나온 뒤 이렇게 상당량의 거래량이 함께 들어오면서 엄청난 상승이 나오는 특징을 가지고 있는데요. 지금 차트 보시다시피 그런 모습을 딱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현재 상승이 나옴과 동시에 보라색 200일 이평선까지 돌파를 해주면서 지금 이 골렘의 상승에 대한 힘을 실어주고 있고 이제는 전고점 돌파 시도까지 해주고 있는데요. 자, 예전 차트 한번 보시면 지금 이 부분에서 하락이 나온 뒤에 계속해서 이쪽에 저항을 맞으면서 계속해서 돌파 시도를 해주고 있죠. 그런데 현재는 밑에 이 거래량 보시면 이전에 돌파 시도를 해줄 때보다 월등하게 많은 매수 거래량이 나오면서 매도 거래량보다 매수 거래량이 훨씬 더 증가한 상태입니다. 이렇게 많은 거래량이 뒷받침되면서 여기 전고점을 돌파해 준다면 지금 전에 있었던 이 저항대는 저항에서 지지로 손바뀜이 나오면서 하방보다는 위쪽으로의 상승이 나올 확률이 굉장히 높은 거죠. 자, 마지막으로 거래량과 가격을 기준으로 매수 매도를 측정하는 OBV 지표를 보시게 되면, 자, 이쪽 부분이죠.
꾸준하게 이 위쪽 부분에서 횡보를 하다가 급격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지금의 이 골렘은 중장기적으로도 완벽한 상승 모멘텀을 지금 보여주고 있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많은 근거를 통해서 제가 보고 있는 이 골렘은 단시간 안에 엄청난 폭등이 나올 거라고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고요. 제가 확신도 없이 여러분들께 이 골렘을 말씀드리진 않았겠죠. 제 영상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잡아드린 종목들 전부 다 시원시원하게 급등 쏴주면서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이 수익 넉넉하게 챙겨가고 계시고요. 제가 직접 운영한 정보방은 영상 하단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주시면 빠르게 입장 가능하니까 지금 영상 다 보신 분들은 빠르게 문의 주시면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골렘으로 마무리할게요. 감사합니다.